안녕하세요. 풋살코리아 김대현입니다. 오늘은 일본 도쿄로 미팅을 갔을 때 스미다팀의 경기를 보고 온 것을 영상으로 남겨보았습니다. 일본 도쿄에 도착해서 스카이라이너를 타고 스미다구로 이동해서 미팅을 진행하고 호텔에 짐을 놓고 바로 경기를 보러 나왔습니다. 스미다 호텔에서 경기장까지 멀지는 않았지만 지하철로 5정거장 정도 되었고 호선을 한번 갈아타고 이동했습니다. 스미다팀의 홈경기장 스미다 체육관 인근 지하철역인 긴시초역에 도착했습니다. 공원에 위치한 체육관인데 학생들이 야구, 축구, 배구 등 다양한 종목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체육관이 보이기 시작했을 때쯤 주변에는 큰 야구장과 테니스장이 보였습니다. 계단에 올라가니 스미다팀의 스토어가 있었는데요. 이날은 평일이어서인지 아쉽게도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일본어도 되지 않고 처음 스미다 체육관에 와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는데 누가 봐도 풋살을 보러 온 것 같은 이들을 따라가서 경기가 진행되는 곳까지 도착했습니다. 경기 티켓은 온라인 예약으로 이루어지는데 이날 예매를 하지 않고 방문하게 되어서 관계자분이 도와주셔서 경기장 안까지 무사히 잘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평일 저녁 경기인데도 많은 인원들이 자리했습니다. 유스팀도 보이고 여자팀도 보이고 이런 분위기가 마냥 부러웠습니다. 이날 경기는 스미다팀과 시나가와팀의 경기였는데 이전 마치다에서 인연이 되고 이전 시나가와팀의 감독이었던 오카야마 코스케 감독님이 스미다팀의 감독으로 부임해서 치르는 두 번째 경기였습니다. 스미다팀은 이전 시즌 하위권을 기록했고 오카야마 코스케 감독을 선임하면서 변화를 택했고 시나가와는 나고야만큼의 투자로 인해 좋은 선수들을 영입해서 이번 시즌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팀입니다. 전반이 끝나고 화장실을 다녀오는데 관중석 한켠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습니다. 가보니 스미다팀의 스폰서인 루이썸브라의 스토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제품을 직접 체험하고 구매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문화를 한국에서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기는 치열한 공방전 끝에 스미다팀이 3대4로 패했습니다. 경기 후 오카야마 코스케 감독님을 만나기로 했었는데 아쉬운 결과에 고개를 푹 숙인 모습을 보며 오늘은 보지 않는 것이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메시지만 보내고 왔습니다.
경기장을 나와서 긴시초역에 위치한 쇼핑센터에 가서 스포츠 제비오 매장에 들려서 잠시 구경을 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늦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도착하자마자 폐점에 가까웠지만 다양한 제품을 보고 싶어 빠르게 보고 나왔습니다. 보호대부터 신발, 의류까지 제품이 많아 다 보진 못했지만 좋은 제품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숙소로 갈 때는 한국에서 고생하고 있을 와이프와 아들이 아른거려서 40분 동안 풍경을 보면서 걸어왔습니다. 늘 지금이 아니면 언제 이렇게 풋살을 보고 풋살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마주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바쁜 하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슬레타 카페, 그리고 시부야, 그리고 풋살 매장을 다녀온 곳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